꼬붕이 와야지, 꼬붕이 기마, 꼬붕이 기마. 왜, 왜, 왜? 왜? 여러분, 풀부를, 풀부를. 여친 싸우 왜, 왜, 왜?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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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러분, 이스트에서 올 여러분, 꼬리 이스에도 꼬리 이스에 이스트에. 이스트에. 여친 왜 세, 아까 5, 4, 3, 2, 1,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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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And commit, commit, c o m m 여러분, commit, 바로 와, 바로 이스트로 와. 바로 이스트로 와. 여러분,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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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풀전해주고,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와. 앞에 정화 써주고, 이스로 와, 이스로 와, 다 이스트로 와. 여러분 다 이스트로 와, 풀브로리야, 풀브로 이스트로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이스트로 와, 계속 와, 계속 와. 여러분 계속 와, 계속 와, 이스트, 계속 와. 이스트로 계속 와, 이스트로 계속 와, 이스트로 계속 와. 여러분 지금 이스트로 계속 와, 이스트로 계속 와. 여러분 지금 DPS 파이 미, DPS 사우스 이렇게 파이브, 아니야, 나 밀렸어. 파이브, 포울, 리 투, 원. 오미오미 오묘, 미. And coming, c o m i n c o m i n 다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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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스트로 와, 사우스로 와. 이스트에서 사우스, 이스트에서 사우스 여러분. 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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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에서 사우스. 이스트에서 사우스, 사 사베로, 사베로 계속 내려와. 여러분 사우스웨스로 계속 내려와. 사베로, 사베로, 베로 계속 내려와. 내려와. 사베로 계속 내려와. 사베로 계속 내로 계속 와사로 계속 와 사베로 사로 계속 사우로로 계속 내려와. 사로 뭐? 내려와. 로계 내려와. 사 내려와. 내려와. 사 내려와. 로 계속 내려와. 사베로 계속 내려로로사우스웨로 계속 내려와. 사 컴싸스 여러분 컴싸스컴싸스컴싸스컴싸스컴싸스컴싸아 버리지 말고 싸우스로 싸우스라 여러분 싸우스 좀 보내라고 싸우스 좀 보내라고 여러분 컴싸스컴싸스컴싸스 여러분 지금 GPS 5초지나5초지 여러분 지금 GPS 파이미? GPS 노스이시야 파이 4 3 2 1미오미오미오미미 잡아줘 잡아줘 엔컴싸스 여러분 컴싸스컴싸스컴싸스 컴싸우스 컴싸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 싸스로 내려 와싸우스스컴싸우싸우스 컴싸우스 컴싸우스 싸우스컴싸스싸우스 컴싸우스 컴싸싸우스컴싸스컴스싸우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스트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깨리지 마 저거. 여러분 저거 깨리지 말고 사우스 이스트로 와, 우스 이스트. 꼬리 길어지지 말고 사우스 이스트로. 엘르몬. 쭉 와, 쭉 와, 더 내려와, 더 내려와, 더 내려와. 내려와. 계속 땡겨, 계속 땡겨. 앞에 일업 해주고 여러분, 계속 사우스 이스트로 와서 쿨 돌려. 쿨 돌리고 계속 사우스 이스트로 와 여러분. 여러분 지금 맵잘 봐. 우리 지금 이스트로 계속 올라가야 돼. 지금 노스 이스트 이쪽 방향으로 계속 뺄 거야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이스트로 계속 봐. 귤드님 리그로 빨리 해줘. 더 와, 더 와, 더 와. 여러분 이거 맵 너무 넓어서 계속 와봐. 뭐 계속 와. 앞에, 앞에 박히는 거 계속, 계속 케어주면서 와. 그 가드는 깔아줘서 반응해줘야 돼, 여러분. 이스트로 와. 계속 이스트로 와. 옵치면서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와, 계속 와, 계속 와. 여러분 계속 와, 계속 와. 저 Q&W 치지 말라고, 저거. 마운트 타 있는 거. 여러분 이, 계속 엔지로 와, 계속 엔지로 와. 여러분 지금, 왜, 왜, 왜? 여러분 지금 사우스 웨이스로 가서 바고고 사우스 웨이스로 런데 모벌 준비. 여러분 지금 사우스 웨이스 깊게 파이 3, 2, 원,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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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오미.

여러분 지금 웨스트에서 블라 있었거든? 이거 웨스트에서 박히는 거 조심하고 일단 웨스트로 와. 나이스, 웨스트 박히는 거 이제. 그럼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와쿨 돌릴게, 쿨 돌릴게. 여러분 이스트로, 웨스트로, 웨스트로. 다시 웨스트로, 웨스트, 다시 웨스트로. 다시 웨스트로, 다시 웨스트, 다시 웨스트, 다시 웨스트로, 웨스트로. 내가내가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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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여러분 N.W.로 갈 거야. 우리 한번 더. N.W. N.W. 여러분 지금 사우스로 와봐. 여러분 지금 이스트 아껴볼 준비. 지금 이스트 아껴 봐. 이 Four, t h o 나한테, 나한테. 여러분 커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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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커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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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도 왔다 아니야 저 답지야 언 노세요 언어도 노세요 잡지야여러우스로와지야지야우스로와 싸우스로 와지야우스로와 앞에 뉴비님 힐업 해줘 누비님 줘 웨스트로 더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일단 못 지금 왜해봐 여기 지금 노스에 교환 교환 대이4 3 2 1 오미오미오미오미 그럼 사우스에홀도 할게 right. 싸우스에서 올라갈게. 그럼 웨스트로 웨스트로. 네 지금, 네 지금 거의 죽어서 상계하려 고 그러거든. 그럼 노스로 계속 얻게 음. 할게 노스 네. 워킹, 노스 워킹. 스택 우면서 노스 웨스트로 와라 여러분. 무시하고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여러분 무시하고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 그럼 컵 노스, 그럼 컵 노스. 아니야, 아니, 나그 악수지 마, 그 악수지 마. 그럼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그럼 지금 디펜스 파이브, 미 지금 이 집게 월쪽으로 파이, 포, 쓰리, 투, 원. 나 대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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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 막 마무리해봐, 마무리해봐. 마무리하고 싸우스로 와, 싸우스로 와, 싸우스로 와. 코 펑셔닝 <목소리는> 사우스 사우스 무시하고 사우스로. 저 마무리 사우스 마무리해봐 로브저 힐러. 저 마무리하고 나이스 여러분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얘네 상계한다 여러분 잡아봐잡아봐 아우 여러분 좋은데요? 형님 달려 뛰마. 어, 그럼 계속 루스이스 많다 루스이 <목소리가>